자, 근데 지금 사실은 여기 체릴라이트가 여기다가 그 야장을 깔아야 되나? 야장을 깔아서 이렇게 영업을 합니다. 여름에는. 겨울에는 손님이 많이 없는데 여름에는 조금 이 동네 자체가 관광지이기 때문에 벌써 차가 막히죠. 지금도 차가 벌써가 아니라 지금도 차가 막히고 있어요. 당연히 뭐 체라제는 사람 많고요. 워낙 뭐 풍경이 좋은 데다 보니까. 예. 괜찮은데? 맛있다. 그러니까 그 돼지고기에 턱살과 다리입니다. 냄새가 하나도 없고 되게 맛있네요. 오, 있네, 이런 게 신기하네요. 나폴리의 길거리 음식이에요.
Questo è street food napoletano.
어허, 레몬 향과 조금 짭짤한 맛이 있긴 한데 뭔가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E il sale.
감칠맛? 식감이 우선 좋아요. 먹는 식감이 돼지고기 누른 음식 같아요.
Perché la cosa che butto il sale, va.
자, 이제 피자 오늘 토요일 영업 시작됐습니다. 비코에서 열린 피자 대회에서 1등한 친구입니다. 노란색 토마토가 그냥 일반 한국하고 좀 달라요. 되게 맛있어요. 제가 처음 옛날에 있을 때는 막내였던 친구가 엄청 컸어요. 참. 자, 피자 저 화덕은 2m짜리 화덕이어서 빨라 피자라고 해가지고 좀 큰 피자들이 거의 한 네다섯 개 동시에 들어가죠. 이렇게 50cm짜리 피자가 동시에 한 네다섯 개 이상 들어가서 지금 굽고 있습니다. 온도가 나와 있는데 한 350도로 굽고 있어요. 이게 메트로 피자는 350도가 거의 정석하게 돼 있게 돼 있어요. 큰 피자들은 온도를 350도로 굽기 때문에 조금 드라이하게 나오긴 하는데 토핑이 더 많이 들어가서 좀 맛있게 느껴지긴 해요. 치즈가 일반 조그마한 피자에 비해서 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토핑을 한 2차 토핑하고 있는 우리 피자이올로가 있습니다. 자, 주로 여기는 1m보다는 50cm짜리 피자가 많이 나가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전부 다 50cm 피자. 치즈가 보시면 저렇게 치즈를 그냥 뭐 완전히 깔 정도니까 일반 그 나폴리에서 작은 피자랑 다르게 치즈가 들어간 양이 거의 한 두세 배 이상 들어가요. 이렇게.
어디서 많이 보던 판이죠? 메트로피자는 항상 이런 판을 씁니다. 우리 저 두 친구는 어부예요, 어부. 어부인데 주말만 와서 알바를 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친구들이라고 놓고 아저씨들입니다. 이 친구는 저보다 어리고요. 우리 저분은 60 안 됐어요. 예, 나이가 좀 많이 들어 보이죠? 자, Cerase 주방, 바쁜 주방이에요, 지금. <laughs> 자, 여기 오징어가 이렇게 있고요. 이 오징어가 신기하게 굉장히 연해요. 맛있고. 여기 조개가 있는데 다 살아있어요. 리조또를 상당히 졸여서 이렇게 해서 맛있어요. 붉은색 토마토하고 노란색 토마토하고 생선 육수랑 이태리 파슬리하고 paccheri라고 해서 저 되게 큰 저런 걸 갖다 넣어서 만든 거예요. 자, 베사메 소스를 만드는 건데 우유를 집어넣고요. 버터를 절반 정도로 썰어서 밀가루를 넣습니다. 밀가루를 버터에 볶아요. 이렇게 우유가 됐습니다. 불은 껐어요. 불은 끄고. 아, 그래서 약간 좀 점성이 생기네요.
Vedi? Vedi?
이게 베사메 소스예요.
Vai con la besciamella.
뇨끼. 이게 뇨끼는 감자 수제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감자 으깨서 밀가루 섞어서 만든 수제비 같은. 떠오르면 다 익은 거예요.
Hai visto come c'hanno?
자, 집어넣고 토마토 소스에다가 모짜렐라랑 그 스카모르자랑 프로볼로네 치즈를 넣고 끝났습니다. 쉽네요, 뇨끼. 그 다음에 그라나 파다노 치즈하고 prezzemolo 넣고 끝났습니다. 우리 그 참치 요리인데요. 네. <laughs> 참치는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자, 피스타키오. 네. 뭐가 되게 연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prezzemolo. 항상 끓일 때 이렇게 좀 덮고 하더라고요, 냄비를. 그냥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 재료의 맛인 것 같아요. 재료의 맛. 네, prezzemolo. 재밌는 건 레몬이 들어가요. 자, 스캄피를 작업하네요. 스캄피를 갖다가 절반을 자릅니다. 정리해놓은 스캄포 들어가고, 자, 마늘을 항상 집어넣고, 굉장히 기름을 잔뜩 들어가죠. 자, 동시에 이제 세 개를 합니다. 자, 여기도
Olio
올리오는 엄청 집어넣고요.
e giallo.
그리고 항상 여기는 prezzemolo가 들어갑니다. 요리 과정이 생각보다 복잡하게 만들어서요. 단순한 것 같지만 준비되는 게 참 많습니다.
Però io metto a posto.
살시차예요. 소세지처럼 생겼죠. 여기는 살시차가 이렇게 제품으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쓰면 돼요. 오일에다가 이렇게 절여놨는데 저희는 직접 만들고 있는데 얘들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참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아쉽게도 이것도 이탈리아가 훨씬 맛있긴 합니다. 자, 오늘도 주방 마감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밤 12시 반. 차곡차곡차곡 좀 빵을 굽고 있어요. 불은 다 뺐고요. 불을 빼고 나서 이렇게 빵을 굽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빵은 식전빵으로 쓰기도 하고 크로켓도 만들고요. 다양한 재료를 만드는 빵가루로 씁니다. 버리는 건 없어요. 오늘 생각보다 빵이 많이 남았네, 근데. 자, 이제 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내일 식전빵으로 제공될 빵입니다. 마무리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잠깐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이야기를 남기겠습니다. 살시차와 감자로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Ah, sta lui.
파스타.
네, ciao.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